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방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권혁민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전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죠? 지금이 이제 6월 18일인가요? 오늘 17일인가 그런데 2, 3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죠? 여러분 굉장히 떨리실 거고, 굉장히 빨리 시험을 치고 싶은 학생도 있고, 마지막까지 조금 불안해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응원 동영상 겸 우리 학생들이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실제 시험에서 대처를 해야 될지, 상황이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경각심을 일깨워 드리려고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냥 the day is your day라고 할게요. 이날이 여러분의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여러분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데 넘길 줄 알아야 됩니다. 공무원 시험의 특징은 뭐냐면 떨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지 붙여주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수능과는 달리 떨어뜨리려고 하는 시험. 수능은 뭡니까, 여러분? 점수에 따라서 어떤 대학에는 다 보내줘요. 그 대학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떨어뜨릴 시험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시험을 어떻게 떨어뜨려야 돼요. 애들 계속 학생들을. 그리고 나와서 뭡니까? 남아있는 놈들, 즉 살아남은 놈들, 그런 놈들이 뭡니까, 여러분? 와라! 이런 느낌을 주는 시험인 거죠. 그러면 첫 번째 넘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절대 초생은 좀 힘들죠. 아니면 멘탈이 강한 친구 아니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모르면 어떻게 돼요? 모르면 넘길 줄 알아야 돼요. 그 모르면 넘긴다는 기준이 뭐냐면 내가 두 번 읽었죠. 두 번 읽는다. 근데 정답이 안 나왔다. 그럼 뭐 해야 돼요? 넘겨야 돼요. 무조건 넘겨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대충 뭘 조심하냐면 각 과목의 1번 문제하고 2번 문제 조심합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넘겼을 때 예를 들어 11번 문제를 조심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뭡니까 여러분? 스타팅을 못하게 하고 페이지를 넘겼을 때 스타팅을 못하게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요거 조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지를 받자마자 시험지를 보고 이제 시작을 하죠. 맞습니까? 시험 시작할 때 바로 여러분께서는 문제를 풀지 말고 재빠르게 뭡니까? 5과목을 쫙 넘겨보는 거예요. 넘겨봐서 상대적으로 내가 이때까지 시험을 본 것 중에 혹은 모의고사 봤던 것 중에 지문이 갑자기 긴 것들이 있어요. 뜬금없이 영어 지문이 길다던가, 뜬금없이 뭡니까 여러분? 소방학이나 소방관계법이 지문이 굉장히 길다던가 이러면 어떡해요? 그날에 그게 뭐냐면 킬러 과목인 거예요. 이 과목 때문에 뭐한다? 내가 시험을 정상적으로 못 볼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자, 세 번째로 정상적으로 푸세요. 정상적인, 계속 얘기하는데 시간에 푸세요.
정상적인 시간에 풀면 합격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거죠. 만약에 선생님 저는 마지막 과목이 시간이 없어서 못 풀었어요. 이건 뭐예요? 정상적으로 못 풀었다는 거. 그럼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풀려면 어떻게 해요? 이 첫 번째, 두 번째를 뭡니까, 여러분? 잘 내가 뭐 한다? 조금 연결해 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연결해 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때 영어 선생님이니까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뭡니까? 영어 지문 있죠. 영어 지문. 쉬운 지문도 어려운 지문 상관이 없어요. 영어 하프 모의고사 했던 지문들 중에 뭐 하나 정도 영어 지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읽고 가세요. 알겠습니까? 영어 지문을 읽고 영어 머리를 한번 돌리고 가는 거랑 아닌 거랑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영어 지문 한번 읽어주시고 가고, 여러분 이 시험이 여러분을 뭡니까? 되게 고개 숙이게 하거나 작게 만드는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여러분은 국가에다가 뭐 하려고 하신 분이라면 서비스 하려고 보시면 돼요. 서비스라는 것은 뭐냐면 희생이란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미국 군인들에게 이런 말입니다. Thank you for your service 였습니다. 당신의 봉사, 당신의 서비스 아니죠. 당신의 그런 희생에 감사드리는 겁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에게 Thank you for your service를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까지 잘 버텨 주셨으니까, 그죠? 자, 그러니까 그날이, the day가 너의 날이 되도록 뭡니까? 선생님은 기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 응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